일가 친척과 아버지 모시기 위해서 일생동안
한 번 더 맞을 것이. 두 분 앞에 한번 보시고. 아, 지금 표정 좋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맞절은 고개를 깊이 숙이는 사람이 상대방을 더 사랑한다고 합니다. 신랑님만 몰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두 사람의 맞절 지켜봐 주시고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오늘은 저희가 7년 4개월의 연애 끝에 부부가 되는 날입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하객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항상 나를 최고로 만들어주는 당신이 옆에 있음에 감사함을 잊지 않고 든든한 울타리 같은 남편이 되어 언제나 지켜주겠습니다.
배려 있는 말, 긍정적인 태도, 투철한 성실함을 가진 당신이 옆에 있음에 감사하며 편안한 안식처이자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주겠습니다.
지금까지 늘 한결같았던 것처럼 앞으로 남은 수많은 날들도 언제나 변하지 않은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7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저를 집 앞까지 데려다 주던 남편의 한결같은 자상함을 결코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자기관리가 철저한 아내를 위해 저 역시도 배 나오지 않게끔 먹은 만큼 함께 운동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잘 먹는 남편을 위해 닭가슴살도 좋지만 사랑이 듬뿍 담긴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누구보다 서로를 믿고 응원해주는 동반자로 항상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지금껏 그래왔듯 서로 의지하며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축복의 마음들에 평생 감사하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함께한 7년을 기억하고 앞으로 함께할 70년을 더욱 사랑하고 존중하며
우리의 약속이 시간과 함께 낡아가지 않도록 굳게 맹세합니다. 2023년 11월 26일 신랑 이광희,
이유빈.
두 사람의 서약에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두 사람이 오늘 완전한 하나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성혼 선언문 낭독은 주례가 없는 예식인 관계로 사회자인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이광희 군과 신부 이유빈 양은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여러분 앞에 부부가 되기를 맹세하였습니다. 서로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 믿고 사랑하며 지혜롭게 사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따뜻한 시선과 응원의 마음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11월 26일 두 사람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지 빌로입니다.
두 사람을 축복해 주기 위하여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먼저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제 아들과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며느리 부부의 연을 맺게 되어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예쁜 딸 한 명을 얻은 날이기에 기분 좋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점에선 두 사람이 영원히 사랑하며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사돈 어른께도 자식들을 통하여 얻은 두 집안의 소중한 인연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 되는 두 사람에게 부모의 마음을 담은 짧은 당부의 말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우리 며느리, 항상 지금처럼 서로를 위하고 존중하며 아끼는 마음이 변치 않는다면 앞으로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라. 아버지는 믿는다. 너희들의 행복한 모습이 부모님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고 기쁨이며 언제나 변함없이 이해하고 배려하는 현명한 부부가 되길 바라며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고 축복하는 부모님들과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귀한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서로의 힘이 되어주기를 바란다. 아울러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하객분들께 다시 한번 양가에 대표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며 아버지로서 작은 당부의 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언니와 오빠의 소중한 결혼식에 제가 노래로 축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근데 그 기쁨만큼 또 너무 떨리는데요. <laughs> 언니랑 오빠 정말 결혼식 축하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언니 오빠 결혼 축하드려요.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건 제시 갑자기 축하 불러 깜짝 놀랐죠? 결혼 축하해요. 형이 항상 응원한다. 내 동생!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약속해.
I believe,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결혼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We don't know what lies ahead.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자, 우리 활짝도 한번 웃어주시고. 그렇죠. 하나, 둘.
We still have a ways to go.
이번엔 음악이 없는 한 번 더. 활짝 또 웃어주시고.
For now, I will take your hand.
하나, 둘.
Treasure what I get to hold.
놔드려. 하나, 둘.
I wanna breathe you in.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촬영합니다. 우리 그대로. 우리 조금만 더 밝게
Is every moment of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주차 관련 문의는 2층 주차
So when the light goes dim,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giving all my love. I wanna breathe you in.
좋아요. 우리 앞에 보고 한 번 더. 하나, 둘.
Is every moment of
2층 신부님의 친구 및 직장 동료 선후배분들께서
하나, 둘.
So when the light goes dim,
좋습니다. 한 번 더 촬영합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giving all my love, giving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